코로나가 위험도가 많이 낮아져서 특별하게 다른 질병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며칠 고생하고 나면 좋아진다고 합니다마는 반드시 그런 것도 아니고 고생하신 분도 있고 아직도 그거 걸려가지고 죽는 분도 있고, 그래도 이제는 사회적으로 모든 빗장을 푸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활동을 겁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오려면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오히려 당황스러워요. 이걸 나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오히려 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저는 이 모든 것은 세상적인 것, 사회적인 거고, 이 상황에서 주의 종인 저로서는 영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해답을 얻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는 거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코로나 있기 이전처럼 일상의 생활로 돌아가기에는 그동안의 충격이 너무 컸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시국에 심각하게 고민을 하는 것이 맞다. 어떻게 해야 될까? 이에 대해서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이 다니엘서입니다. 남왕국 유다는 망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거기서 그 포로들을 향해서 희망의 예언을 하는 예언자가 있었으니 그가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예언합니다. 내가 바벨론에 끌려가거든 바벨론에 가서 시집가고 장가가고 집 짓고 농사 짓고 열심히 살아라. 70년이 지나면 내가 회복시켜 줄 거다. 다니엘이 어느 날 성경을 읽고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그 구절을 봅니다. 70년이 지나 회복시켜 주시라 하신 이 말씀을 딱 읽으면서 보니까 아, 70년이 찼네. 그런데 그걸 보고 다니엘은 통곡을 하고 우는 거예요. 약속한 70년이 다 됐는데 좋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었어요. 다니엘이 보니까는 70년 전 나라 망할 때랑 상황이 똑같은 거예요. 다니엘이 너무 속이 상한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시대 사람들은요, 기도는 필요 없고요, 기도는 안 해도 되고요, 그냥 70년이 됐으니 유다 땅으로 가자! 가려고만 합니다. 이제 코로나 끝났으니까 해방됐다, 다시 일상 회복하자! 안 됩니다.
아무리 70년이 찼고 약속의 시간이 찼어도 기도 없이 가는 그것은 정말 무의미하고 부질없는 짓이라는 사실을 다니엘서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니엘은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합니다. 응답의 천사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와서 하는 말입니다. 은총을 받은 사람 너 다니엘아, 너 기도하던 첫날부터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람들 모이는 대로 가느냐, 모이는 대로 가지 말아야 되느냐, 나가야 되느냐, 들어와야 되느냐, 말을 해야 되느냐, 말을 하지 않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요, 하나님을 회복해야 됩니다. 은총을 받은 사람도 다니엘아 그러면서 그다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하나님을 깨닫고 일어서는 인생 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붙잡고 하나님 붙잡고 일어나셔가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 주신 은혜로 승리하는 인생 사시기를, 승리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